안녕하세요. 블로거이자 유명인 명언 유튜버인 일상입니다. 얼굴 천재이며 가수와 배우를 넘나드는 멀티 엔터테이너 차은우의 명언을 정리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명언은 더 잘 살아야겠고 더 정신 차리고 잘해야 내 주변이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입니다. 역시 완벽해 보이는 차은우에게도 힘든 일은 생깁니다. 완벽한 외모에 딴짓거리하면 지금의 차은우가 되지 못했겠죠. 이 한마디에 타인을 위해 내 기준으로 잘 살아야겠다는 마음가짐이 담겨 있어 짠합니다. 두 번째 명언은 천천히 가더라도 제대로 가고 싶다. 연습생 4년 동안 참을성 딱 하나 배웠다입니다. 단기적인 결과가 나타나는 일에는 인내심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생 다반사가 단기적으로 결과를 보이지 않습니다. 인내심을 갖고 정진할 때 어느 순간 결과를 맛볼 수 있습니다. 기나긴 노력 끝에 성공에 이르는 경험은 또 다른 성공을 위한 자극제로 작용합니다. 연습생 시절에 배운 차은우의 참을성은 지속적인 성공의 밑거름이 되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명언은 상실의 아픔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고 세상이 아픔을 가진 모든 사람들에게 더 다정하기를 바란다입니다. 아픈 사람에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사실상 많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거창한 건 하기 어렵지만 작은 응원이나 공감이 아픈 사람에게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명언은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행복한 것이다입니다. 현상은 절대 자기 자신이 아닙니다. 현상을 바라보는 자세가 결국 자신이 됩니다. 아무리 어려운 난관도 웃으며 넘기면 그만큼 힘이 덜 듭니다. 차은우처럼 긍정적인 자세로 오늘 하루도 시작해봐요. 다섯 번째 명언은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더 나으면 된다. 부족한 점은 채워나가면 되고 잘하는 점은 더 극대화하면 된다. 못하면 잘할 때까지 하면 된다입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성공에 다다른 사람들의 공통점은 끝까지 간다입니다. 중도 포기는 지속적으로 실패하는 자의 습관입니다. 결국 성공을 맛보는 사람의 실패는 단순한 과정이나 절차에 불과합니다. 투자, 일, 취미 등이 잘 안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될 때까지 가보는 거죠. 여섯 번째 명언은 감사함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다입니다. 배은망덕한 사람의 근처에는 사람들이 모이지 않습니다. 은혜를 알면 지금의 자신이 혼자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타인의 도움에 의해 이루어졌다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한 겸허는 삶을 더욱 진지하게 살아가게 하고 타인에게 베풀 수 있는 마음의 씨앗이 됩니다. 차은우 명언을 텍스트로 읽으시려면 네이버에서 차은우 명언이라고 치시고 일상 또는 리얼북 앤드 에스테이트가 작성한 블로그 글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